미국 증시가 하락폭이 굉장히 심합니다. 영상 나올 때쯤에 아침일 것 같은데 이거는 좀 찍고 자야겠다 싶어가지고 밤인데 찍고 있습니다. 특히 빅테크들 하락폭이 큰데요. 엔비디아 4%, 테슬라 5%, 구글 3% 하락 중이거든요. 애플이 지금 유유히 혼자서 주가를 방어해서 그렇지, 만약에 이거 아니었으면 오늘도 마삼룰 마이너스 3% 이상으로 하락하는 일이 또 벌어질 뻔했어요. 지금 상황이 애플로 주가 지수를 받쳐놓고 나머지 주식들을 차익 실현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볼 정도로 최근 들어서 빅테크들, 특히 AI 관련주들 주가 매도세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번에 블랙 프라이데이가 벌어진 이유를 나열해 보려고 해요. 나열하다 보면은 거기서 답을 찾을 수가 있겠죠. 나스닥 지수를 보면은 7월 17일 날 첫 장대 음봉을 맞고 내리 하락을 했습니다. 이때 이미 하락장으로 진입했다고 저는 판단을 했거든요. 이때부터 유튜브에서도 이제 하락에 대한 경고 관련된 영상들을 이제 올렸었는데, 경기 침체 우려 그리고 엔캐리 청산 우려가 이야기를 했었고, 실제로 그 우려가 점점 커지고 있었죠. 그러다가 8월 5일 날 블랙 먼데이 결정타를 맞았습니다. 이 두 개가 합쳐지면서 이후에 갑작스러운 반등이 나왔는데 엔캐리 청산 우려가 해소가 됐어요. 그 당시 때는 이제 부총재가 나와서 최대한 시장을 건드리지 않겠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아 이제 엔캐리 청산이 안 되겠구나 이렇게 보면서 해소가 됐었고, 미국 경제가 나쁘지 않다는 지표들이 저번 주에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금리차가 벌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반등이 꽤 괜찮게 나왔어요. 그런데 8월 말부터 지수가 힘이 없습니다. 제가 요새 라이브는 안 해도 계속 보고 있거든요. 상태가 어떤지. 최근 특징은 뭐였냐면 장 시작에 강하게 빵 치고 올라가요. 그런 다음에 장 마감 때는 힘없이 다시 무너져요. 이게 뭐냐면 거래량이 제일 많을 때가 장 초반 때거든요. 이때 올려서 팔고 후반부에 사주는 사람 없으니까 밀려 내려가고, 거래량 많을 때 팔고 나오고, 조금씩 물량을 넘기고 있는 작업 아닌가 이렇게 의심을 했었죠. 증시가 고점이면서 뒷심 부족이 나온다? 이럴 때는 급락을 조심해야 되는 타이밍이긴 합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최근 두 번의 급락을 맞았거든요. 며칠 전에 마이너스 3%가 뜨고 오늘도 마이너스 3%에 가깝게 지금 뜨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제 우리의 고민은 여기서 더 하락할 거냐 아니면 다시 반등할 거냐 이걸 판단해야 되는데, 첫 번째 원인은 생성형 AI 버블의 붕괴라 볼 수 있거든요. AI 전체의 붕괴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AI 자체는 굉장히 긴 흐름의 혁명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생성형 AI가 시작 단계고 생성형 AI만 가지고는 혁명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생성형 AI 단계를 넘어서 이제 강인공지능 AGI로 간다던가 자율주행으로 간다던가 아니면은 로봇으로 바로 적용이 돼서 제조업의 생산성을 크게 향상시킨다던가 이런 것들이 가시적으로 나와야 되는데, 가능성들은 나오고 있고 조금씩 보여주는 것들은 있지만 아직까지 확실하게 나온 것들은 없죠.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거는 생성형 AI들이에요. 사람들이 이걸 보고 환호는 했는데 이게 벌써 2년이 다 돼가거든요. 이제 관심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관심이 줄면은 소비가 줄어들어요. 공급은 자꾸 늘어나고 있는데 소비가 그걸 따라가지 못하면서 캐즘이 발생할 수가 있겠죠. 이럴 때 공급에서 새로운 기술을 선보여서 수요를 창출해 주거나 아니면 경쟁사가 없어지면서 살아남은 기업이 독점을 누리거나 이런 상황이 와야 되는데, 그럴 때는 한 번씩 정체기가 와야 돼요. 정체기가 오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결국 소비자가 저렴한 가격에 AI를 쓸 수 있고 공급하는 회사도 살아남은 회사가 돈을 벌 수 있으면서 어느 정도 균형이 맞죠. 닷컴 버블이라던가 그때도 보면 인터넷은 발달했지만 결국은 가격은 떨어지고 수요는 늘어나면서 어느 정도 저렴한 가격에 많은 사람들이 쓸 수 있게 됐습니다. 젠슨황의 컨퍼런스 콜을 보면요, 이번에 질문이 굉장히 예리했거든요. 블랙웰 가지고 거의 물고 늘어졌어요. 근데 젠슨황이 그 대답을 돌려서 말합니다. 블랙웰에 대해서 얼마를 생산할 거고 언제 생산할 거고 얼마를 벌 거다, 어떤 문제가 있고 어떻게 해결될 것이다, 이런 걸 정확히 말해주는 게 아니라 블랙웰은 위대하다, 수요는 너무 좋다, 잘 팔릴 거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투자자 입장에서는 불안감이 해소가 안 되는 거죠. 빅테크를 필두로 AI 기업들 주가가 2년 가까이 증시를 올렸는데 엔비디아를 기점으로 해서 차익 실현 욕구가 벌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원인은 엔캐리 청산 공포인데요. 이미 8월 5일날 시장은 엔캐리 청산 공포를 맛봤습니다. 142엔까지 갔었죠. 이후에 150엔까지 반등을 하다가 다시 우에다 총재가 금리 인상 가능성 이야기가 나오면서 엔화가 다시 강세로 돌아서요. 142로 왔거든요. 8월 5일날 발작때만큼 엔화가 강세가 됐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첫 번째 공포가 다시 두 번째로 나타났을 때 첫 번째만큼 하락하지는 않아요. 오일 쇼크도 보면은 1차 오일 쇼크 때 증시가 엄청나게 하락했고 2차 오일 쇼크 때는 선별적으로 약간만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오히려 증시가 더 올랐거든요. 이것처럼 두 번째 엔캐리가 첫 번째 엔캐리보다 더 크게 오지 않는다, 비슷한 수준이거나 작은 수준으로 온다 그러면은 시장에서 내성이 쌓여서 발작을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엔캐리가 나올 수도 있어 라는 그 과정의 공포가 더 크지 않을까 봅니다. 특히 지금 알고리즘 매매가 80% 이상인 시장에서 엔화 강세가 알고리즘을 건들게 되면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본 우에다 총재 발언은 예상보다 강했는데 미국과 어떤 딜을 위해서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는 협박카드로 쓴다던가 아니면 트럼프를 도와주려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시장에서는 12월에 일본이 금리 인상을 할 거라고 전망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전까지 엔캐리 청산 공포를 시장에 계속 줄 수 있겠죠. 10월달, 11월달 계속. 만약에 10월이나 11월에 일본이 기습금리 인상을 한다? 그러면 엔화가 급등하면서 시장에 패닉을 줄 겁니다. 그리고 역설적으로 오히려 12월 이후에 일본이 금리 인상을 하면은 이미 벌써 어느 정도 선반영을 했기 때문에 충격이 예상보다 덜하지 않을까. 세 번째는 고용의 둔화인데요. 실업률은 7월에 4.3%, 8월에 4.1을 기록하면서 실업률이 치솟는 걸 멈췄는데 고용이 서서히 가라앉고 있습니다. 매달 예측치 대비 2만 명에서 5만 명 사이로 고용이 덜 나오고 있거든요. 그저께 나온 ADP사의 고용지표도 예상보다 4만 5천 명이 덜 고용된 수치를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고용이 서서히 내려앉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죠. 어제 연준의 윌러 이사가 말을 했는데 다른 연준 이사들처럼 고용의 공급과 수요가 균형이 맞는다라고 긍정적으로 표현했어요. 이 수치가 앞으로 더 내려가면 안 되고 이쯤 어딘가에서 이제 멈춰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말했던 대로 공급과 수요가 맞아지면서 이제 딱 적당한 상태가 된 거야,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고용 수치가 더 내려가게 된다? 그러면은 연준 이사들이 적정한 수준이야 라고 달랜다 하더라도 시장은 그렇지 않고 침체로 가고 있어 라고 두려워하겠죠. 지금의 주가 하락은 연준 위원들의 말을 믿는 게 아니라 믿지 못하고 우려를 하고 있다. 최근 주식과 경제지표들이 일치하지 않는 데이터를 내면서 시장이 혼란스러운데요. 이럴 때는 채권이 그나마 깔끔하거든요. 채권 금리를 보시면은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연준의 금리 인하 폭을 보면은 연준의 금리 인하 폭을 더 많이 보고 있다는 얘기죠. 채권 금리가 내려가면서 엔화 강세가 벌어지겠죠. 그러면 엔캐리 청산을 더 압박하게 됩니다. 이게 증시 하락의 요소가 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시장에서는 벌써 11월에 0.5% 빅 컷을 예상하고 있거든요. 이 확률이 빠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12월에도 0.25% 인하가 42%, 0.5% 인하가 37%로 비등해요. 그러면은 11월에 두 단계, 12월에 두 단계, 올해만 금리를 5번 인하할 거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다는 얘기인데, 연준 위원들은 일자리의 수요와 공급이 이제 적정해져 간다라고 말을 하는데 시장은 침체에 베팅을 하고 있다. 채권상에서는 그렇게 볼 수 있는 거겠죠. 그러면서 엔캐리 청산 매도가 압박이 더 가고 있는 거고, 그 엔캐리 물량이 얼마나 되는지 아는 사람이 없다라는 게 더 문제예요. 가장 무서운 공포는 끝이 안 보이는 공포가 제일 무섭거든요. 예를 들어서 당신은 300일 뒤에 군대를 제대합니다랑 당신이 언제 제대할지 모르겠습니다. 전쟁 중이라서. 이게 어떤 공포인지 아시겠죠? 차라리 데이터가 있으면은 아, 엔캐리가 어느 정도 청산이 됐으니까 이제 거의 끝나가는구나. 그러면은 엔캐리 가지고 공포가 작용이 안 할 건데 모르니까 계속 공포로 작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채권금리가 반등할 때까지는 공포가 지속될 수도 있다. 어젯밤 윌러 이사의 발언을 보면은 연속해서 금리를 인하할 거고 필요하면 빅 컷도 할 거라는 말을 합니다. 이러면 시장은 더 빠른 금리 인하를 예상하게 되겠죠. 제가 미국 주식 투자할 때 살 때랑 팔 때를 정하는 지표가 몇 개 있는데 이 중에 하나가 미국 은행의 순이자 마진이 늘고 있는가 줄고 있는가거든요. 최근 미국 은행들은 비자 주식을 전환해서 일회성 이익은 늘었습니다. 그런데 주요 수입인 순이자 마진을 보면은 2분기 연속 빠르게 하락하고 있어요. 버핏이 최근 4대 은행 중 하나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 주식을 상당 부분 팔았는데 저는 이런 이유도 있다라고 봅니다. 증시 악재가 되는 이유들을 몇 개 나열을 해봤는데 이런 이유들 때문에 증시가 하락한 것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긍정적인 점은 빅테크가 빠르게 하락했다라는 거예요. 좋은 기업의 주식이 저렴해지고 있다. 저뿐만 아니라 펀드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겠죠. 저렴해졌다라고 볼 겁니다. 우하향할 수도 있겠지만 빅테크 같은 기업들은 결국 시간의 문제지 결국은 그 이익이 늘어나면서 value가 계속 올라가게 되거든요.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반등이 예상보다 빠르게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올해 4분기 정도에도 반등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1월쯤에 빅테크를 다시 매수할 계획들이 있었는데 가격 매력이 빠르게 좋아지고 있어서 매수 시기가 4분기로 빨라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주일간 돈의 흐름을 보면은 지금 경기방어주, 가치주로 돈이 이동하고 있거든요. 주식 시장에서 차익 매물들이 나오고 돈이 안전한 곳으로 가고 싶어 한다라는 거죠. 가치주로 들어간 돈이 다시 기술주, 성장주로 나오는 타이밍이 있을 거예요. 이때가 매수 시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하락장이 오면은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아요. 그러면서 이제 머리도 많이 아프고 이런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주식시장을 안 보는 방법도 있다. 길게 보고 단기적으로 하락할 수도 있지, 그냥 지나가면 되지, 이렇게 보는 방법도 있을 거고, 아니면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이때 추가 매수해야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머리가 지끈지끈 거리는 거를 긍정적으로 해석해서 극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광고를 하자면은 브레인 시그널, 저희 소속 민재원 약사님이 만든 약인데 괜찮습니다. <laughs> 추석 선물로 있으니까 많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남들이 생각할 때는 고통스러운 하락장이지만 나한테는 돈을 벌어주는 일생일대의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교체 매매를 고점에서 하면 좋겠지만 저점에서 교체 매매를 해도 수익이 크게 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하락장을 좀 잘 견뎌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